와, 좀 나한테 잘 안 해주노? 옛날에 약속도 꼬박 지키더만 요즘 약속도 안 지키고 왜 좀 늦노? 나 이거 먹고 싶은데 왜 안 사주노? 내 저 반지 하나 끼고 싶은데 저 반지 왜 안 사주노? 내 저 보고 싶은 영화 있는데 영화 왜 같이 안 봐주노? 뭐 하는 거예요? 전부 다 계산과 욕심이 다 들어가니까 이때부터 되게 사이가 참 이상해진다. 그래서 모든 환경이 다 뭐예요? 헤어지는 게 내 거 챙기기 바쁘고 내 계산과 내 잣대가 정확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내 사랑도 멈추고 전부 다 우정도 멈춘 거예요. 이건 이십 대 연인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지금 십 대들도 많잖아요. 십 대 친구도 우정관계도 많은데 우정도 어떨 때 무너지는 거예요? 처음에 엄청나게 좋아가지고 맨날 어떻게 포토 사진 찍어가면서 뭐 전부 다 이러대 뭐. 어? 뭐 가발 쓰고 뭐 해가지고 전부 다 모자이크 해가지고 막 찍어, 찍어 와가지고 확대해가지고 이거 보세요 이러면서 막 자랑 엄청나 하던데 백 일 딱 지나가면 갑자기 없네 사진이. 왜 사진이 없어요? 친구가 내 뜻대로 안 된다고 내 계산대로 안 된다고 이때부터 짜증내고 성내면서 이제 친구한테 화를 내는 거예요. 그럼 뭐 사이가 어떻게 돼? 틀어진다. 이때죠? 그래서 세상의 총체적인 문제는 뭐냐면 이십 대, 십 대 남녀 간의 사랑과 우정뿐만 아니라 모든 기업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내 것 챙기기 다 들어가기 때문에 어디부터? 가족부터. 내 가정부터 전부 다 내 것 챙겨 들어가다 보니까 내가 상대를 위해서 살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도 나를 위해서 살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낌없이 줄 때, 나, 있잖아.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면 아낌없이 줄 때 우리는 즐거움이 일어나는 거지 내가 받을 때는 그냥 좋다가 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금 엠지세대에 연애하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이 전부 다 젊은 사람들이 내가 사람을 만났을 때는 어떻게 마인드를 만나야 돼요? 내를 위해서 내 걸 챙기고 계산하는 게 아니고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내가 뭘 해줄 수 있을까? 이런 마인드를 정확히 만나면요, 우리 사이는 절대 안 헤어지게 돼 있어요. 왜? 내 거 챙기게 아니고 난 네 거 챙겨주거든. 니를 위해서 희생하고 니를 위해서 노력하기 때문에 절대 우리 관계는 금이 안 가게끔 돼 있는 거죠. 이게 사람을 전부 다 바르게 만나는 우주의 법칙이야. 이해돼요?
네.
어, 상대를 위해서 살면 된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집에도 스무 살짜리가 있다 보니까 제가 연애하는 거를 가르쳐 준 적이 없더라고요.
응.
그래서 이런 법문 하나 나갔으면 좋았을 텐데 이 생각 좀.
응. 그렇죠. 어, 꼭 필요한 거죠, 지금.
네.
지금 엠지세대들이 지금 연애 엄청나게 하거든요.
네.
왜? 배고프거든. 외롭고 힘들어가지고 우리 누나 바쁘죠. 네. 우리 부모님 바쁘죠. 그럼 어떻게 돼요? 나도 살아야 되니까 좀 사람을 찾아 사냥을 해야 되는 거라. 네. 사냥을 하는데 사냥을 딱 했으면은 제대로 해가지고 제대로 오래 가야 되는 거지. 왜 조금 지나고 나면 전부 다 어떻게 돼? 사진 다 찢어버리고 없어지고 전부 다. 어? 뭐 그 핸드폰에 배경 화면을 딱 하더만 나중에는 싹 바뀌어보고 막. 그죠?
네.
어, 이거 누구야? 했더니 새로운 사람이야. 나중에 또 지나면 이거 누구야? 어, 또 새로운 사람이야. 자꾸 사람은 헤어지는 거야. 헤어지다 보면 어떻게 돼? 공부가 되는 게 아니고요. 서로 상처를 주고요. 내 영혼의 상처가 엄청나게 커. 바르게 헤어지더라도 바르게 알고 헤어져야 되는 거지. 이 자연의 원리를 모르고 헤어지고 사랑을 만나면요, 분명히 내 영혼의 상처를 다 잊게끔 돼 있다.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어.
아, 잘 잤어요?
아, 너무 힘들어요, 지금. 아, 지금 눈이요. 졸려가지고 지금 너무 좀 힘들어요. 지금 눈, 아, 시간이 너무 힘들어서 미치겠다.
어쩌다 보면 재밌다, 그죠?
네.
어.
엠지 세대를 한번 파려고요, 제가.
아니, 우리 그런 거 좀 재밌는 거 좀 파야 돼. 왜냐면 지금 사랑과 지금 우정이 전부 다 전쟁하고 있잖아요.
네.
네,
옛날 우리 전부 다 선배들이 사랑과 우정 그 영화 많이 했잖아요, 드라마.
네.
네.
그거 보고 좀 더 공부를 좀 했어야 되는데 공부를 안 해가지고, 어, 지금 엠지 세대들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아픔을 겪고 있어요. 뭐 때문에? 서로 남친, 여친 때문에.
아, 다양한 고민들에 대해서 제가 지금 계속 질문을 만들고 생각하고 그러고 있어요.
그치? 그러니까 우리 시각만 볼 게 아니고 지금 밑에 세대, 엠지 세대들이 지금 굉장히 어려움을 겪으니까 이 사람들이 전부 다 되게 좀 지혜롭게 좀 서로 좀 잘 사귈 수 있도록 전부 다 도움되는 법문도 좀 해놔야 되거든요.
네.
너무 우리 지금 크게만 풀어놨거든.
네, 맞아요. 네.
우주가 어떻고 대한민국이 어떻고 인류 공룡 위반 이렇게만 풀다 보니까 지금 젊은 사람들이 찾을 법문들이 많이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엠지 세대들을 위해서 그런 법문도 질문도 좀 많이 있어가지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친구하고 우정이 좋아지고 어떻게 하면 좀 더 우리가 사랑을 꽃피울 수 있고 이런 것도 전부 다 되게 다 우리 선배들이 전부 다 질문해 가지고 이 엠지 세대들이 전부 다 어떻게 즐거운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전부 다 만들어주는 것도 전부 다 선배들이 다 몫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질문들이 꼭 필요한 거지.
맞습니다.
오케이?
네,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까 너무 틀렸어요? <laughs> 오늘 공부 이렇게 마쳐도 되나요?
음.
질문 더 있으시다고 하셨는데, 아까 있다고.
아, 저는 없습니다. 다 했습니다.
아, 진짜요?
어, 다 했어요.
아, 저는 다른 질문인데요. 뉴스를 보는데, 어, 우리나라가 달로 탐사선을 쏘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서로 막 경쟁하듯이 맨날 탐사선 쏘아올리고, 뭐 우주정거장도 어느새 만들어져 있고, 좀 우주에 대해서 많이 알아야 된다라고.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지구가 나중에 멸망할 거라고 생각하니까 미래에 대해서 대비를 하나 봐요. 근데 저는 그런 걸 보고 좀 무의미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사람이 죽어서 영혼이 육체를 벗어나고 해탈을 하고 나면 사람 그 영혼들이 별을 맡아서 그 별들을 관리하면서 일을 하게 될 텐데, 어, 굳이 지금 인간들이 우주에 대해서 알려고 하는 게 의미가 있, 의미가 있을까? 그래서 좀 어, 계속 우주에 대한 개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앞으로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그런 게 아직 이제 계속 문명 발전하려고 사람들이 노력을 하는데 네, 그런 게 의미가 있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음, 아, 그렇죠. 어, 그, 왜 지금 지금 우주 과학자들이 전부 다 달나라를 가고 화성에 가고 전부 다 자, 우주를 지금 탐험하려고 전부 다 노력하느냐 하면은 근본을 몰라요. 무슨 근본을 모르냐면 인간의 근본을 모르고 지구의 근본을 모르고 우주의 근본을 몰라요. 그러면 인간의 근본이 뭐냐면 인간의 동물적 육신 안에다가 지금 뭐가 와 있는 거야? 신이 지금 하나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인생을 지금 살아가는 거야. 이것이 모르는 거죠. 그 다음 지구가 뭐냐면요, 신들의 교육장이에요. 하나님 전부 다 지구촌을 만들할 때는 전부 다 신들을 갖다 교육시키기 위해서 윤회를 해가지고 너희들 영혼의 신량을 좋게 만든 다음에 전부 다 성장 발전하라고 전부 다 만드는 환경이 바로 신들의 교육장이거든. 그럼 이 근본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 화성이 있고 저기 뭐야 달나라 있는데 달이 하는 역할도 있거든. 달은 뭐냐면 역할을 하러 있는 거예요. 화성도 그렇고 전부 다 태양계가 전부 다 있는 존재가 바로 뭐냐면 전부 다 자기 역할을 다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거든. 근데 이 역할을 갖다 근본을 모르는 거죠. 달은 뭐냐면 이 지구촌에 존재하는 모든 전부 다 물을 갖다 운영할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달을 갖다 뚝딱 만들어놨을 때는 뭐 하라고 만들었냐면 저기 탐험해서 저 달나라 가서 살아라고 만들어 놓은 게 아니에요. 달나라 가면 하나도 없어요. 저 전부 다 구멍나고 분하고 전부 다 뭐냐면 그 물질 자체 전부 다 뭐냐면 이 지구의 파편으로 전부 다 만들어졌는데 이 파편이 뭐냐면 에너지가 희한한 에너지라. 어떤 에너지냐면 이 물을 갖다 전부 다 끌어당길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그 뭐 밀물과 썰물이 전부 다 만들어내고 전부 다 지구가 전부 다 이게 타원형으로 전부 다 이, 이 기울어진 게 다른 게 바로 뭐냐면 달이 전부 다 움직이게 되거든요. 그러면 인간의 육신도 뭐냐면 물이 지금 칠십 퍼센트 이루기 때문에 내가 눕는 자리 위치에 따라가 전부 다 물을 갖다 운용을 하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전부 다 안에 있는 물이 전부 다 노폐물을 갖다 전부 다 밖으로 제거하는 역할을 누가 하냐면 전부 다 달들이 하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가 저녁에 잠을 자는 것은 뭐냐면 우주의 법칙이에요. 이거는 의무라. 네가 잠자기 싫으면 안 자고 밤새고 게임하고 이게 되는 게 아니고 그러면 건강을 분명히 망치게끔 돼 있죠. 왜, 왜 그러냐? 달이 전부 다 너희 잘 때 전부 다 운영을 해가지고 전부 다 인체에 있는 노폐물을 갖다 전부 다 밖으로 다 배출을 시켜야 되거든요. 이거 근본을 모르는 거라. 그 달이 뭐냐면 과학자들이 알지는 알죠. 달이 뭐냐면 전부 다 밀물과 썰물을 다 만들어내고 이 물을 전부 다 운용한다는 그 자체를 좀 알아요. 근데 왜 그렇게 하느냐? 우리가 인간이 살아가거든요. 그럼 인간의 인체에 전부 다 물이 엄청나게 많은데 물을 갖다 바르게 운용하려면 달이 꼭 있어야 되는 거죠. 태양은 뭐예요? 우리 인간 자체 전부 다 뭐냐면 하나의 보일러거든요. 인간의 육신에다 전부 다 뭐냐면 영혼신이 도킹시 가지고 삼 대 칠의 법칙이 있다 보니까 내 안에 온도가 정확히 몇 프로냐면요, 삼십칠 점 오 도예요. 한 삼십칠 도, 그죠? 왜? 삼 대 칠의 법칙이 있는 거거든. 근데 태양이 있어야지만 전부 다 보일러가 어떻게 돼? 잘 끓는 거예요. 겨울에 지금 이 도랑에 지금 뭐 만들어놨어요? 겨울에 지금 영하 날씨인데 보일러 틀어놨잖아요. 왜? 인간의 온도가 전부 다 삼십칠 도가 돼야 되거든.
삼십칠 도가 돼야 되는데 보일러 안 틀으면 추워서 공부 될까요, 안 될까요? 아이고, 법문도 안 들어와. 지금 뭐 멘토가 무슨 말씀을 하고 있는데 지금 뭐 내 몸이 추워가지고 지금 안 되는 거예요. 왜? 보일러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한다. 그래서 인간의 몸이 바로 뭐냐면 영혼이 하나 살기 때문에 영혼이 전부 다 육신을 다 운영하게끔 돼 있는데 뭐가 지금 끓고 있는 거예요? 보일러가 지금 작동이 되고 있는 거라. 그럼 보일러가 제대로 작동을 되게 만들려고 하면 하나님 뭘 만들어야 되냐면은 보일러를 갖다 작동시킬 수 있는 그 온도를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게 필요한데 그게 바로 뭐냐면 태양이에요. 이게 바로 태양의 근본이라. 그러면 태양의 근본이 바로 뭐예요? 인간이 지구 속에 살아가서 신들의 교육장인데 인간이 어떻게 돼? 불편함이 없이 살아가도록 만들어서 전부 다 보일러가 잘 뗄 수 있도록 전부 다 온도를 맞춰주고 우리가 먹고자 하는 뭐야 동식물도 있잖아요. 동식물도 온도를 잘 맞춰줘야지만 얘들이 성장할 거 아니야. 이렇게 전부 다 인간이 필요하게 전부 다 만들어 놓은 거고 인간은 동물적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일러를 잘 운영을 다 하게끔 만든다. 그게 바로 뭐냐면 태양의 근본이에요. 그럼 달의 근본은 바로 뭐예요? 모든 생물이 번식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바로 뭐냐면 달이거든요. 물이, 있, 물이 있어야지만 모든 게 다 번식하니까. 그러면 이 물을 운영하는 게 바로 뭐냐? 달이다. 그럼 화성은 뭐예요? 목성은 뭐예요? 금성은 뭐예요? 태양계를 왜 만들어놨어요? 이것도 근본이 정확하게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근본을 갖다 모르고 전부 다 뭐냐면 화성에 살만하지 않을까? 옛날에는 여기서 봐서 비너스 금성을 봤을 때 엄청나게 빛나니까 우리 전부 다 금성에 가 살아야 돼. 이 못난 지구에 사는 게 아니고 저 반짝반짝 빛나는 저 별, 저 뭐냐면 전부 다 저 별인 줄 알았거든, 금성이. 금성이 가서 살아야 된다고 엘지가 옛날에 뭐랬어요? 비너스, 금성, 골드스타. 맞죠? 어, 전부 다 금성에 가서 살았는데 금성을 갖다 탐험하고 나서 전부 다 뭐라 그래요? 금성에는 야, 전부 다 활화산 전부 다 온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사람이 살 데가 못 되더라. 가보니까 알거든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전부 다 사람 살 데를 만들어놨느냐? 우주 어디 가더라도, 그지? 우리 은하계 같은 은하계가 전부 다 이 우주에 전부 다 수조계가 있는데 수조계 안에서 뭐냐면 태양 행성들이요. 엄청난 수백억조 개가 있어도 지구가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은 하나님 딱 한 군데밖에 없어요. 어디? 지구.